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사성어 텔러 까리입니다. 오늘은 난형난제라는 고사성어를 배워볼 건데요. 이 말은 형이라고 하기도 어렵고 동생이라 하기도 어렵다라는 뜻을 지닌 고사성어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욱 흥미로운 사실은 이 말이 지닌 속뜻이 따로 있다는 건데요. 그것은 바로 둘의 능력이 비슷해서 둘 중 누가 더 뛰어난지 가릴 수 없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난형난제에 얽힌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중국 후한 시대의 한 조용한 마을에 지혜롭고 존경받는 선비 진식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슬하에 두 아들 기와 심을 두었는데 이 두 아들들은 아버지를 매우 존경하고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진식의 집에 한 손님이 방문을 했는데요. 이 손님은 먼 곳에서 온 학자로 진식과 대화를 나누기 위해 찾아왔다고 합니다. 진식과 이 손님의 대화는 천문학에서 시작해서 음악, 문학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주제로 서로의 지식과 경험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기와 심은 부엌에서 열심히 요리를 하면서도 아버지와 손님의 대화에 귀를 기울이다 대화의 내용이 너무 흥미로워 요리에 집중을 하지 못하고 결국 식사를 엉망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어 두 형제는 불안한 마음으로 이 망가진 음식을 내놓았는데요. 하지만 진식은 아들들의 실수를 너그럽게 용서해주는 대신 아들들에게 손님과 나눈 대화 내용을 물었는데요. 놀랍게도 두 아들들은 대화를 거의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 진식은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되었고 기와 심도 자라 아버지가 되었습니다. 기와 심의 아들들은 자신들의 아버지들이 누구보다 뛰어난 학자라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아이들은 할아버지인 진식에게 자신들의 아버지들 중 누가 더 우수한지 물었는데요. 할아버지 진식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쉽게 내릴 수 없어 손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조언했다고 합니다. 너희 둘의 아버지는 각자의 방식으로 너무 훌륭하단다. 그래서 이 형이 우수한지 동생이 우수한지 가릴 수 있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단다. 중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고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지 라고 말이죠. 이 이야기를 들은 아이들은 경쟁도 중요하지만 서로의 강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오랜만에 소심한 백과사전 고사성어가 돌아왔습니다. 앞으로 고사성어를 좀 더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소심한 백과사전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